야, 뭐야 이거 안전벨트도
나, 나눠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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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서.
안전벨트도 없네. 야, 이거 안전벨트 안전벨트가 없어요.
여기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형? 어, 부실할 것 같아. 뭔가 부실해 보여. 부실해 보여, 형.
안전장치가 <laughs> 없었잖아요. 이거는 너무 위험할 것 같은데.
안전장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
아무것도 없어요. 안전장치. 안전벨트도 없고. 그냥 붙잡고 가는 거예요.
아, 커리구나.
손이 잘 안 가니까 제가 조금씩 서빙해 드릴게요.
지금 주는 이 소스는 뭐야?
감사합니다.
이거를 이거, 이거 고기 종류인데 어떤 고기인지 맞춰보세요. 지금 방금 나온 커리가 고기 종류예요.
아니 왜냐면 나 안 먹는 고기가 있어서 좀 그래서.
아, 그런 건 없어요. 이상한 건 없어요.
이 고기 맞춰보라고?
뭔 고기요? 네.
이 모든 음식이 다 염소와 관련돼 있는 거야?
그런 거 같아. 나, 내가 보기엔 그런 거 같아.
응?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응?
아니야. 콩팥인가?
어? 이거 간이야, 이거 간이야, 간, 간, 이거 간. 이거 간이야, 이거 간이야, 간, 간, 이거 간.
이거 간이야, 간이야, 간이야.
간이야, 간, 간. 백 퍼센트 간이야.
와, 진짜. 요거는 염소간 맞아요.
어?
염소간. 이름 염소간 맞아요.
어?
염소간. 키마가 고기를 다지는 게 키마라고 하고 칼레지가 간이란데요. 상당히 인기 메뉴이고 인도 사람 고기 먹는다 하면은 저희에게는 소울 푸드예요.
응. 어, 이거 왜 이렇게 커?
와, 크다.
아, 이거는 양념갈비 이런 것처럼 요거는 약간 찐갈비인 것 같아, 찐.
응.
이거는 갈비찜 아니야?
저 진짜.
이건 목이야, 목. 목살.
식감이 어떻게 이렇게 젤리 같아요?
응.
도가니 아니에요?
진짜 도가니 맛있다. 쫀득쫀득하다. 엄청 쫀득쫀득하다.
방금 드신 거는 도가니가 들어가는 정말 고급 커리예요.
와!
오, 맛있어.
너무 맛있지 않아요, 이거?
이 도가니 소스 한국 사람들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진짜 맛있어.
토마토, 양파 이런 베이스가 있어서 누구나 다한테 잘 맞는 네, 되게.
염소를 찐 것 같아.
어, 이거 잘라야 된다.
양념 염소.
이거 고기가 어떤 고기인지 맞춰주시면 되게. 이거 고기가 어떤 고기인지 맞춰주시면 되게.
이 고기가 어떤 고기인지 맞춰요, 솔직히.
이걸 이거 얹어서 먹으면 되나?
뭐 간 아니야, 간?
닭고기. 염소 내장 쪽이야.
염소 곱, 곱창 이런 거 아니야?
염소.
내장 이런 거.
그래서 내장 라인인 것 같아요.
내장 쪽이야, 내장 쪽.
맛은 어때요? 맛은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요.
너무 부드러워. 부드러워요. 그냥,
두부 같아요, 두부.
두부.
음.
두부 정도로 부드러워요.
나는 저
야, 그냥.
생- 생식기 아니야?
아야! 아! 알았어. 이거 머리다. 머리, 머리.
네, 맞아요.
와.
그건 진짜.
에이, 뭐
고기 단둘이 단둘이 하면서 이렇게 던져요?
다 먹는 거야 나는.
근데 너가 지금까지 사준 커리 중에 최고다. 이 셋 다 다 최고야. 머리
어제는 색깔이 조금 비슷했는데 맛은 비슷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색깔이 다른데 다 달라.
다 틀려. 완전 극명하게 달라.
응.
어.
무조건 좋아해. 한국 분들 무조건 좋아해.
제가 이래서 충분히 이해가 돼요. 인도 사람 미미는 저거
음. 저는 아까 염통이나 뭐 이런 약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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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거요.
아니 그거 말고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어, 어.
너무 행, 고기 먹으니까 행복하죠, 형님?
너무 감사해요.
야, 왜 얘기를 안 해줬어?
아유, 진짜 저도 고기를 많이 소개하고 싶었는데
진짜 미안한데 염소고기 맛있는데 탄두리 치킨은 언제 먹는 거야? 어?
염소로 만족하자.
아 진짜 오랜만에 밥 먹은 것 같다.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진짜 최고였다.
아,
최고였어.
최고 최고.
저거랑 이거 कितने का दे रहे सर?
Kabai kabai.
कितने का?
Pancholo nice. Maharaja Prince. I look group unit.
진짜 이쁘다 이거.
Mushmo. Cholo cholo nice. Maharaja Prince. Beautiful. I see my brother. Brother, brother. I look group unit. Korea. 진정정. 진정정. Korea. 진정정.
अगर आपको बेचना है तो गाली तो ना दें, कम से कम इतना तो इतना तो मर्यादा रखें। इतने में तो कम से आदमी तमीज रखे, इतने में तो कम से आदमी तमीज रखे। 저도 모르게 아, 욕이 나왔어요. 아무리 인도 사람이지만은 이거 인도의 전부다라는 게 오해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 사느라 진짜 얼마나 돌아다녔는데.
근데
여기 형님, 여기 선물 하나 뜯으세요.
뭐야 이게?
아, 오픈해보세요. 그 밑에 박스부터 열어주세요, 형님.
이게 뭐야? 박스가 두 개인데?
어? 설마?
어?
설마?
아, 진짜로?
설마 그 둘이?
두리탄?
설마 두리탄?
뭐, 뭐야?
두리탄이에요?
설마.
뭐 여는 거 하나 안 되겠다.
이거, 아유 이거 씨. 뭐야? 뭐야 이거?
아, 감동의 밤인가?
어, 탄두리 치킨이다! 어, 탄두리 치킨이다! 탄두리 치킨!
<laughs> 아,
탄두리 치킨인데, 어.
아, 드디어 한둘.
와.
야,
아름답게 마무리하네, 진짜.
야, 형님이 계속 탄두리 탄두리 하니까 제가 아유.
먹어봐, 먹어봐.
탄두리, 탄두리 치킨 좀 하나, 맛 좀 보여줘. 탄두리 치킨, 타, 탄두리 치킨 먹어야지. 탄두리 치킨 좀, 탄두리. 나는 다 탄두리. 탄두리 치킨 언제 나와, 탄두리 치킨. 장난 아니야. 탄두리 먹고 싶다, 진짜. 진짜 탄두리 먹고 싶다. 아.
야, 먼저 맛봐라.
탄두리 한번 맛을 볼게요.
응.
그, 그토록 외치던 탄두리 치킨.
어때, 어때?
그, 그토록 외치던 탄두리 치킨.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먹어봐.
네. 확실히 다르다, 염소랑.
탄두리랑 같이
염소랑 달라요.
맛있다니까, 먹어봐.
응.
음, 탄두리 치킨 맛이에요?
음.
이게 탄두리 치킨 맞아요.
음.
좀 매운 거 있고 순한 맛인데요. 그래서 반반 시켰어요.
음.
음.
다리 없어, 다리?
다리.
야, 너 그거 아프니까 다리가.
음. 아, 근데 확실히 다르다, 염소랑.
야, 탄두리랑 같이
염소랑 달라요.
맛있다니까, 먹어봐.
응.
음.
부담이 없지?
그냥 그 익숙한
이게 탄, 탄두리 치킨 맛이에요?
이게 탄두리 치킨 맞아요.
음.
좀 매운 거 있고 순한 맛인데요. 그래서 반반 시켰어요.
음.
소울 있네.
이게 맛있잖아, 이거 봐.
안 먹어요?
아, 맛있다. 아, 탄두리 맛있네.
형이 좀 어때요 조금?
아, 진짜 좋아하신다.
얘는 처음에 인천에서 볼 때보다 얼굴이 좋아졌어. <laughs> 사실 미안한 얘기인데 깨재재하고 응, 너 얼굴 좋아졌어.
아,
마음, 너 마음 편하지?
아, 탄두리 좋네.
형이 좀 어때요 조금?
아, 진짜 좋아하신다.
마음도 편하고 얼굴 좋아졌죠. 이 탄두리 치킨의 특징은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가 않아요.
진짜 잘 드신다.
야, 근데 진짜 화려하다 여기.
어,
야, 이 밤에 진짜 월미도 많네.
월미도보다 더하다, 여기.
그러니까 난리다, 난리. 형형색색 아주.
Breakfast. I want caviar chitlins for lunch. I want caviar chitlins for supper. Then I wash it all down with scotch. Now I'm feeling frantic. Never no bump on the log. Always so crazy manic. While getting high on the hog. I want caviar chitlins in the morning. I want caviar chitlins
바이킹 못하는데 어떡하냐 너?
저, 아, 큰일 났어요. 저 반려도 진짜 못하는데.
바이킹 타 바이킹.
그러면은 바이킹, 바이킹.
아, 바이킹하고 바이킹하고.
와, 바이킹 어떡하냐? 처음에 겁을 먹었어요. 사실 저는 바이킹도 어렸을 때 그 겁먹은 이후로는 잘 안 탔거든요. 제일 기피하는 놀이기구가 바이킹이었어요. 타기 전에 진짜 발발발발 떨었어요. 어떻게 입 바짝바짝 마르고. 그래서 아, 인도는 정말 날 혼자스럽게 만드는구나. 와, 바이킹 어떡하냐?
이, 이런 거 많이 다 보셨어요?
아니.
옛날에 옛날에 타보자 옛날에.
여기가 언제 있다가 없어질지 없다가 어째서 생길지 모르니까 중요한 게 여기 대부분 놀이기구 있잖아요.
진짜 있다 없다.
다 수동이에요.
아, 이게 수동이에요?
되게 이거 다 수동이에요.
이게 어떻게 수동이야?
우와.
이거 다 손으로 하는 장치라서 진짜
진짜요?
누가 해? 누가 어디서 하고 있어?
저기 올라가면은 다 모이거든요.
수동으로 한다고?
오, 대단하시다.
꽤 올라갔는데?
가봐 그러면 타봐 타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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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타.
여기 들어가? 들어가?
가자, 가자, 가자.
이게 수동이라고요?
가자.
우와, 진짜로?
와, 근데 이게
어우 떨려. 씨.
이게 무서울 것 같은데? 어, 얘도 흔들리는데? <laughs> 야, 얘가 흔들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어.
어.
야 뭐야 이거 안전벨트도
나, 나눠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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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서.
안전벨트도 없네. 야 이거 안전벨트 안전벨트가 없어요.
여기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형? 어, 어, 부실할 것 같아. 뭔가 부실해 보여. 부실해 보여, 형.
안전장치가 <laughs> 없었잖아요. 이거는 너무 위험할 것 같은데.
안전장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
아무것도 없어요. 안전장치. 안전벨트도 없고. 그냥 붙잡고 가는 거예요.
아니, 형, 손잡이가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야, 이게 없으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야, 나 이거 못해. 너, 야.
그냥 잘, 잘, 잘 잡으시고.
해봐 해봐.
미끄러지시는데, 선생님도?
아니, 이거 올라가는 것부터 이상해. 미끌리잖아.
야, 잠깐만. 아, 야, 야, 야.
여기가 안전, 안전벨트가 없어요.
야, 나 이거 못해.
어떡해. 나 돌이킬 수 없어, 돌이킬 수 없어.
오, 야, 야. 와! 야! 야, 이건 아니잖아. 야!
아니, 안전벨트가, 안전벨트가 없어가지고 너무 손으로.
야, 이거 어떻게 안전을, 쟤네는 일어섰어?
아, 몰라. 아, 몰라.
야, 이거, 야, 야.
아, 멈춰, 멈춰. 아, 나, 나, 나.
아, 야, 야. 어, 어, 야, 씨.
아이고야.
안 돼, 안 돼.
아, 야, 미안해. 아, 잘못 왔어. 아, 잘못했어. 아, 저 잘못했다고. 아, 잘못했다고. 아, 하지 말라고. 아, 아, 하지 말라고. 아,
야, 똥말이야, 진짜!
아, 위대한 가인 망해라. 아, 위대한 간 망해라. 아, 위대한 간 망. 아, 나야, 이게 진짜. 아, 나 정말. 와, 바이킹이 와, 사람을 와, 오랜만에 타서 그런 건지 조금 무서웠어요. 이렇게 막 갈 때마다 이 배에 있는 욕들이 이렇게 흘러나왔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위대한 가인 망해라.
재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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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는데 와, 웬걸. 탔는데 왜 이렇게 안정감 들어요? 오히려 저는 기계 바이킹보다 더 안정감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 인도, <laughs> 인도 놀이동산 체질 맞는데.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저는.
오, 시원하다. 오, 오, 오. 로키, 로키, 로키 제일 무서워해. 로키 제일 무서워한다.
Stop, stop, stop. 아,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아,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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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아, 아, 진짜 이거 아니야, 이거. 아이씨.
야, 야,
와, 이제 멈춘다.
어, 또 하는 거야?
어, 어, 주여.
아, 진짜 저 있죠. 자랑 안 해요. 아, 진짜 이거 너무 힘들어, 이거. 어.
야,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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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아.
집에, 에, 아, 집에 가요, 집에 가요. 아유, 아유.
아니, 맨 뒤에 한번 다시 타요, 맨 뒤에.
에?
맨 뒤에 한 번만 다시 타요.
미쳤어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어.
아파, 아파.
잘못하면 저사생, 저사생 가겠다, 야.
에, 에, 일단 나가, 일단, 일단, 일단 이쪽 가야죠. 어.
알았습니다. कितना टिकट है? पचास रुपए नहीं है?
स्टार्ट है बस बैठो।
हाँ?
स्टार्ट है, बैठते स्टार्ट है।
Okay okay.
जाओ कितने जन इधर से जाओ।
일로 입장하면 돼요.
아, 예, 가시죠, 형님.
자, 가자. 야, 혼자 타는 거야?
불. 혼자, 혼자, 혼자 타요, 혼자? 혼자?
야, 나 명수 앞에 탈게.
혼자, 혼자, 벌써 돌아가는데. <laughs> 벌써, 벌, 벌써 돌아.
아.
어, 야! 벌써 돌아가면 어떡해!
벌써 돌아가.
이게 뭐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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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벌써 돌아가.
아,
아 이게 원심력으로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
야!
아.
야, 왜 돌아가냐고!
이거 여러분 여기는 아, 알고는 계세요. 안전장치가 없어요. 이게 이게 다 들려, 이게 들려.
야, 이건 또 왜 올라가냐? 이거. 야, 형, 이거 왜 올라가요? 이거 안전장치가.
아, 이거 아, 어떻게 안전대 없이 다 그거?
시작하나 봐, 시작하나 보다.
아, 아, 나 진짜.
어, 야! 아니, 얘 출발! 이래야지.
출발! 출발!
출발!
아, 좋네요. 아, 아 벌써 돈다. 아, 돈다, 돈다, 돈다. 아, 돈다.
아, 나 이거. 아, 짜증나, 이거.
아, 이런 느낌. 아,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아, 아.
아, 나 진짜. 아유, 진짜 이거. 아, 나 이거 웃겨가지고. 아유.
아, 이게, 아! 와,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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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와, 빠르다, 방금 빨랐다.
아, 나 아, 최고지! 최고지, 어디? 아, 최고지! 아! 아이고.
와, 진짜 빠르다. 어떻게 이렇게 빠르지? 우리가 상상했던 속도의 네 배가 이렇게 빠른데. 와, 그때 애들이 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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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데 다 이걸로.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아, 제발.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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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
아, 노래 너무 롱 데이.
갑자기 잘 가라, 잘 가라는 노래 나온다, 지금. 절묘하네, 이거. 이게 장례식 노래인데, 이거. 빈디젤 갈 때 나온 노래인데, 이거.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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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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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느낌이 좋은데?
에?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죠?
어.
가족처럼 될 수 있을까?
어려울 것 같아. 내일, 내일 큰 삶 난다.
아, 위대한 가이드 망해라. 아, 위대한 가이드 망해라. 아, 야, 야, 하지 말라. 야, 너무 빨라. 아, 너무 빨라. 천천히 해, 천천히. 아, 천천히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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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빨라. 아, 아, 내 모자, 아, 내 모자 갔어. 아, 진짜 빨라. 아, 아, 내 모자, 아, 내 모자 갔어. 아, 엄마, 아, 내 모자, 아, 내 모자 날라갔다고. 아, 내 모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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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그냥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웃었어요. 와, 노래까지 쿵따 쿵따 따르 따르 막 랩하는데 아, 너무 신났습니다. 제 최애.
나도 모르게 웃음이 막 나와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예. 웃음이 이상하게 미친놈같이 막 나는 거예요. 중간에 또 슬퍼요. 근데 눈물이 나는데 또 웃기는 거야, 이게 내 자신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물리학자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장례식 노래 갑자기 빵 나오면서 되게 좀 즐겁고 행복하고 슬프고 좀 오묘한 기분을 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려요, 내려요, 내려요.
어, thank you. 아,
이게 진짜 희한해.
노래가 기가 막혔다, 시우혁이.
어.
이 장례식 노래거든요.
아, 이거 진짜 상당한 사람도 무서워. 상당한 사람도. 와, 왜 이렇게 웃기냐?
아.
내가, 내가 조커가 된 것 같아. 그지? 내가 조커가 된 것 같아.
어, 되게, 어, 되게 이상해.
와.
모두의 즐거움. MBC everyone.